네, 대표적인 철새 도래지인 창원 주남 저수지에 겨울의 진객 철새가 찾아왔습니다.
좀처럼 볼 수 없었던 멸종위기종 황새가 10마리나 찾아왔고 천연기념물 재두루미와 큰기러기도 겨울을 나기 위해 모여들고 있습니다. 김동환 기자의 보도입니다.
철새들의 천국인 창원 주남 저수지. 우아한 자태를 뽐내는 큰 고니 한 무리가 저수지 한가운데 자리 잡았습니다. 큰 기러기 등이 무리지어 내려앉은 저수지에는 겨울 철새들의 울음소리가 울려 퍼집니다.
요즘 철새들이 많이 왔다는 그런 얘기를 듣고 그래서 현지에 한번 오보니까 정말 철새들이 많네요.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.
흰 저고리에 검은 치마를 입은 듯 날개 끝이 검은 황새도 찾아왔습니다. 황새는 전 세계에 2,500마리 정도만 생존한 것으로 알려진 멸종위기 야생동물 1급이자 천연기념물입니다. 좀처럼 보기 힘든 황새가 한꺼번에 10마리나 주남 저수지를 찾아온 건 아주 드문 일입니다.
주남저수지에는 매년에 이제 뭐 오는 게 아니고 한 10년마다 한 번씩 올 정도로 귀한 새고, 제가 10마리를 본 거는 제가 이제 <laughs> 40년 탐조 중에 처음 봤습니다.
대표적인 겨울 철새인 큰 기러기의 개체수는 지난해보다 2배가량 늘었습니다. 올해는 예년보다 일찍 철새가 주남 저수지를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. 주남 저수지의 먹이 환경이 좋아진 것으로 추정됩니다.
해질 무렵에 또 농경지에서 먹거리 하다가 다시 이제 저수지 잠자리로 들어가는 게 그나마 또 주위에 농경지가 있어가지고 새들이 좋은 조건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
현재 주남 저수지에는 겨울 철새 80여 종 13,000여 마리가 찾아와 긴 겨울을 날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. KNN 김동환입니다.